에어팟맥스 거치를 위한 화이트 거실장 및 장식장 꾸미기 영상입니다. 1200, 1500, 콘솔 등 다양한 사이즈의 가구를 활용하여 깔끔하게 공간을 연출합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화이트 Kurua 거실장이 놀라운 가격으로 서랍, 도어, 오픈형 구성의 1200mm 폭으로 공간 활용도 최고예요. 47% 할인된 46,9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화사한 화이트톤의 삼익가구 테디 5단 책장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53% 할인이 적용되어 넉넉한 수납은 물론 거실 분위기까지 밝게 바꿔줄 거예요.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3위입니다. 국내 제작 스칸디 무드 거실장이 놀라운 할인 혜택과 함께 당신의 거실을 더욱 밝게 만들어줄 거예요. 화이트 색상과 확장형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 최고. 템바보드 디테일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더하고 방문 설치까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카멜레온퍼니처 3단 서랍장 거실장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47% 할인으로 171,900원에 득템하세요. 넉넉한 9칸 수납 공간과 설치 배송까지 완벽하게 제공됩니다. 화이트 컬러로 거실 분위기를 산뜻하게 바꿔보세요. 1위입니다. 로즈딘 콘솔 테이블. 넉넉한 수납력과 퓨어 화이트 색상의 조화. 거실을 화사하게 밝혀줄 예쁜 장식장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50.